압도적인 힘에 이끌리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한 사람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무려 삼십팔 년 동안 병치레를 했던 한 사람입니다. 오늘날 병원에 가면 우리가 아픈 증상을 얘기하면은 당신이 걸린 병이 어떤 것입니다 라고 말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은 그렇죠. 당신 뭐 감기 몸살에 걸렸습니다. 그 당신의 어떤 증상은 이런 증상이고 이런 병입니다. 얘기를 해주죠. 근데 옛날에는요, 그냥 아픈 거예요. 뭐 혈루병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냥 여, 여성들이 하혈하는 증상, 이걸 그냥 통틀어서 혈루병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그 병이 악성 종양인지 암인지 그때는 모르죠. 병의 증상은 있지만 병명이 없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이렇게 아픈데, 몸이 아픈데 병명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의술이 많이 발달, 발달했다고 하지만은요, 병원 가면 조사는 거의 한 달 동안 계속 검사란 검사 다 하는데, 어떤 분은요, 어떤 목사님은 몸이 너무 힘들어서 쓰러져서 세브란스 병원에 갔는데 병을 못 찾아서 이걸 검사를 한 달 동안 했대요. 여러 가지 검사를 계속했대요. 한 달 동안. 검사비만 천오백만 원이 나왔대요. 근데 병명을 찾지 못했어요. 이게 왜 그러는지 증상은 있지만 원인이 뭔지 찾지 못하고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 계속 검사를 하다가 수십 가지의 검사를 했지만 못 찾고 한 달이 지나니까 몸이 회복이 됐대요. 퇴원했대요. 천오백만 원 내고 퇴원했대요. 다 고쳐졌는데 병명도 못 찾는 거예요. 오늘날 의술이 발달했다고 하지만은요, 아직 우리가 병의 이름을 붙이지 못하는 질병도 많고 증상은 있지만은 그게 왜 그러는지 이유를 못 찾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여기 소개되고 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 이 사람의 원인이 뭔지 모릅니다. 병명이 뭔지도 몰라요. 그러나 고통스러워요. 여러분, 이거 혹시 아십니까? 나는 엄청나게 아픈데, 나는 되게 괴롭고 힘든 건데 주변의 사람들은 왜 힘드냐고 그래. 왜 아프냐고 자꾸. 근데 나는 막 아픈데 얼마나 서럽고 괴로운지 모릅니다. 어, 이 삼십팔 년 동안 이 사람은 원인을 알지 못하는 고칠 수 없는 질병으로 괴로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어, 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에 시작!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유대인의 명절, 예수님은 사역의 자리가 어디냐면 갈릴리 호수가 예수님의 사역의 자리예요. 가버나움에서 갈릴리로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다가 또 어떤 때는 배 타고 건너가자 그래서 건너편에 가서서 또 거라사 귀신 들린 사람 고쳐주시고 다시 건너가자 해서 건너와서, 그러니까 무대가 갈릴리 호수가 무대입니다. 그런데 명절이 되면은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가서 명절을 지킨다고 했잖아요. 그게 유월절이고 또 칠칠절, 초막절 요런 때는 올라가서 예루살렘에서 명절에 하나님을 뵙는 겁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예수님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는데 성벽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있는데 여러 개 문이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오늘 보니까 양문으로 들어가셨다. 이 절에 보면은 이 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죠. 양문으로 들어가셨어요. 근데 이 양문이 되게 중요해요. 양의 문이에요. 양이 지나가는 문. 근데 어, 예전에 그 느부갓네살가 모든 성벽을 다 무너뜨렸다고 했잖아요. 근데 성벽 무너뜨린 거를 느헤미야가 포로로 귀환, 삼 차 포로 귀환한 사람들이 성벽을 재건을 합니다. 다시 건축을 하는데 이 건축을, 성벽을 재건할 때 제일 먼저 시작한 게 느헤미야 삼 장에 보면은 양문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건축을. 그래서 제사장들이 이 문을 달고 양문에서부터 재건이 시작이 돼서 끝나는 자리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어디서 끝나? 양문에서 끝나는 거예요. 시작과 끝이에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죠. 나는 양의 문이다. 나의 문으로 양문이다. 나의 문으로 들어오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 생명을 얻는다. 나를 통하지 아니하고 먼저 온 자는 도적이요 강도요 절도다. 내가 양의 문이다. 여러분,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려면 누구를 통해서 들어가냐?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양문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다니는 곳마다 보면은 양문교회 되게 많잖아요. 여기 이 동네에도 양문교회 있잖아요. 저기에 보면요, 동작구 가는 거기에도 양문교회가 큰 게 또 있어요. 곳곳에 양문교회 많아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나는 양의 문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를 통해서 지나가야 된다. 나를 통해서 와야 된다.
그래서 이 양문인데요. 어, 이 양문을 지나서 조금 가다 보면 연못이 하나 나오는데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이 있습니다. 거기에 행각이 다섯 개가 세워져 있습니다. 행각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로 얘기하면 정자 같은 거예요. 지붕을 덮고 또 옆에는 다 터져 있고 그늘이 지면은 거기서 쉴 수 있는 행각이 다섯 개가 있었어요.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예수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 행각 다섯이 있고. 이게 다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는데 행각이 다섯 개가 있다. 이거는요, 구약의 종교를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 몇 경입니까? 모세 오경이잖아요. 다섯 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모세 오경이라고 하죠. 율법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이 행각 다섯 개가 있다는 얘기는 뭐냐? 율법의 종교를 상징하는 거예요. 구약 종교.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의에 이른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했죠. 그런데 이 연못이 있는데요. 이 연못에 진풍경이 펼쳐졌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병든 사람들, 맹인들, 다리를 저는 사람들, 당뇨병 걸린 사람들. 자, 보세요. 삼 절에 삼 절 보여주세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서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각종 병자 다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왜 이 병자들이 모여 있냐면 사 절에 보면은요, 가끔 천사가 이 연못으로 내려오는데 연못에 천사가 내려올 때에 물이 움직이는 거예요. 물이 막 동하는 겁니다. 솟구친다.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말의 뜻에는 자비와 긍휼이라는 뜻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솟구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사가 그 연못으로 내려올 때 물이 막 흔들려요. 이 흔들리면 이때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그 사람은 나음을 받는다는 전설인지 소문인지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러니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다 모인 거예요. 전국에 원인 모를 질병에 있는 사람들, 아픈 사람들이 지금 여기 다 모여가지고 물만 쳐다보고 연못 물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진풍경입니다. 이게. 이게 어쩌면 오늘날 우리들의 사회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뭐 하나, 뭐 하나 좀 소문이 있어서요. 이렇게 하면 돈 번대. 그러면요, 다 뛰어들어가죠. 다, 다. 어느 주식에 요즘에 뭐가 뜬대. 그러면은 막 다 뛰어들어가죠, 거기에. 그러는 것처럼요, 이런 소문이 있었던 것입니다.
뭐 어떤 병에 걸렸든지 물이 흔들릴 때 들어가는 사람이 치유를 받는다. 근데 이 연못의 이름이 베데스다. 그 베데스다의 이름의 뜻은 뭐냐? 긍휼과 자비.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무슨 긍휼이고 이게 무슨 자비입니까? 이런 게. 내가 병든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거기에 가면은 거기도 서열이 있어요. 서울역에 가면 노숙자들이 많이 계시는데 노숙하시는 분들이 청량리에 가면은 많이 계세요. 저 예전에 거기서 잤어요. 가출 안에 잡으러 갔다가 전도사 때 교회학교 청소년 가운데 가출을 했는데 거기에 가가지고 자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남녀가. 그래가지고 그거 잡으려고 가서 너 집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안 간대. 여자애가. 뭐 그래서 저하고만 연락이 돼가지고 뭐 제가 걔를 쫓아가가지고 거기서 자면서 설득을 하고 밤새도록 설득을 했어요. 설득이 안 돼요. 둘이 얼마나 사랑하는지 진정한 사랑이더라고. 둘 다 헤어질 수 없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청소년들이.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제가 그냥 부모한테 전화했죠. 오시라고 빨리. 끌려갔죠. 그래서 머리 다, 다 깎이고 어, 그렇게 했어요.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근데 거기 가서 이제 노숙자분들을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요, 서열이 있어요. 서열이 있어요. 거기 가도. 지금 여기 베데스다 연못에 아픈 사람들이 다 모였는데요. 어떤 사람은 돈 있는 사람은 사람 쓸 거고, 그죠? 내가 돈이 있으니까 물이 동하는 거 보이, 보이면은 나를 저기다 던져달라. 자기 몸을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나, 나 들어서 던져달라. 돈 쓰죠. 제일 힘이 없는 사람, 여러분, 제일 힘이 없는 사람이 밀려나는 거예요. 제일 아픈 사람. 그 사람은 저 끝에 있겠죠. 제일 힘이 센 사람은 어디 있을까? 연못 바로 옆에 있겠지. 물 흔들리자마자 들어갈 수 있겠지, 이 사람이. 가족이 있으면 유리하겠지. 가족이 있으면. 왜냐하면 가족이 와가지고 교대로 망보면서 누가 아프면은 그냥 물 흔들리면은 집어넣어주겠죠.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자비예요. 제일 먼저 들어가야 되는 일 등만 기억하는 그런 사회 아닌가? 센 놈이 먼저 들어갈 수 있는 아귀다툼 아닌가? 이게 무슨 하나님의 긍휼이고 이게 무슨 하나님의 자비라고 베데스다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 자리에 있었는지. 구약의 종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여러분, 천사들이, 천사가 가끔 내려오면 물 흔들리면은요, 이건 뭐 아귀다툼입니다. 서로 들어가려고 막 앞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으면 머리 끄댕이 잡아가지고 당기고 내가 먼저 가야지. 그죠? 이건 뭐 아귀다툼이죠. 진짜 아픈 사람은 못 들어가겠죠. 나음을 받는다고. 소문이에요, 소문. 나음을 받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고침을 받는 것도 아닌데. 나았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래도 저를 보세요. 우리에게는요, 방법이 없고 대안도 없고 나에게 어찌 해볼 수 있는 뭐가 없으면요, 그런 소문이라도 믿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거든요. 그리고 또한 이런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거든요. 이단의 종교들은. 나았다는 사람은 없는데 소문은 있어요. 망해보세요. 병들어 보세요. 병들고 치유를 받을 수 있는 근거도 없고 병원에 가도 대안도 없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푸라기라도 붙들고 싶어요. 가끔씩요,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걸 들어요. 야, 요즘에 백 세 시대라는데 백 세 시대 그래 좋지. 근데 너무 아픈 채로 살아가는 사람들 많거든요. 막 죽으려고 하는데 거의 뭐 이제 돼가지고 더 이상 손 써볼 수 없는데 그때 막 인공호흡기 끼고서 껴놓고서 호흡을 강제로 시키고 이러면서 뭐래도 한 번 더 해볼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얘기하거든요. 나 그러고 죽고 싶지 않다고. 나 그러고 살지, 살고 싶지 않다고. 그냥 죽으면 깨끗하게 빨리 그냥 깔끔하게 뭐 수술이 그런 거 받고 뭐하러 그래. 그냥 가지. 근데요, 제가 이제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여러 차례를 봤는데, 여러 번 봤는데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건강할 땐. 나이 칠십이어도 내가 건강할 땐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막상 그 시간이 되면은 살 수 있다고 하면은 수술을 받더라고. 그런 희망이 있다면 그냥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 나는 죽을 때 그냥 깔끔하게 가겠다고. 나는 아프면은 수술 안 받고 그냥 깔끔하게 그냥 가지. 빨리 죽지. 뭘 그걸 막 그냥 인공호흡기를 끼고 수술을 마지막 가가지고 또 받고, 아니 그거 함부로 그렇게 얘기할 얘기가 아니에요.
그때 되면은요, 사람의 생명이라는 게, 생명의 본능이라는 게 살고 싶어요. 그래서 수술을 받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 그러는 건 아닌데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이 살고 싶으니까요. 내가 낫고 싶으니까요. 헛소문에도 기대고 그 얘기 믿고 싶어요. 내가 넘어지고 망하잖아요. 그게 진짜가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기대보고 싶어요. 지푸라기라도 잡아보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고, 그 지푸라기 잡아가지고 살았다는 사람 아무도 없지만은, 근데 그런 생각과 마음이 들어서 지금 여기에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병자들이 모여서 아귀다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 삼십팔 년 된 병자 얼마나 오래 여기 있었는지 몰라요. 근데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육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칠 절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팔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예수님이 저기에서부터 뚜벅뚜벅 뚜벅뚜벅 걸어서, 아, 사람들은 누구에게 가나 보-, 봤겠죠. 뚜벅뚜벅 걸어가지고 누구를 가냐면 삼십팔 년 된 이 병자 앞에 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낫고자 하느냐? 너 낫기를 원해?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요, 낫고 싶습니다 하면 되는데요. 낫고 싶습니다 하지 않고 무슨 얘기하냐면, 내가 저 물이 동하면, 움직이면, 흔들리면, 바람이 불었는지 뭐 흔들리면 내가 가려고 하는데 나는 몸이 아파서 일어나질 못하겠는데 누가 나를 붙잡아서 거기다가 던져주는 사람이 없다고. 던져주면은 내가 거기 들어가서 살겠는데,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변명했고 한탄했습니다. 나는, 나는 던져주는 사람도 없다고. 다른 사람들은 던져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먼저 들어가는데 나는 던져주는 사람도 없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봤잖아요. 너 낫고 싶냐고. 그랬더니 낫고 싶다는 얘기는 안 하고 던져주는 사람 없어가지고 원망하고 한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묻는 거죠. 만약에 던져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친구가 있어서 가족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 던져주면은 먼저 들어가면 사나? 소문이라니까, 소문. 내가 생각하는 방법이요. 내가 이러면 구원을 받겠다. 내가 이러면 살아나겠다. 내 사업이 이러면 살아나겠다라고 하는 게요, 지푸라기 같은 거예요. 그래서 누가 던져주면 이 사람이 사나? 아니거든. 변명하는 거예요. 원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병자들 가운데 진짜 낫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많을걸요? 내 이 병이 나으면 나는 사회로 들어가야 되고, 나는 내 역할을 다 감당해야 되고, 나는 이 무게를 다 책임져야 되는데, 너 진짜 낫기를 원해? 그랬더니 이 사람에게는 믿음도 아니고, 아, 이 사람이 하는 이 말은요, 내가 그러겠다는 강한 의지도 아니고, 내가 좀 이렇게 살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살아있는 어떤 의지도 아니고요, 믿음도 아니고요, 나를 넣어주는 사람 없다는 한탄이고 원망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사람을 딱 보면서요, 뚫어지게 딱 보시면서 네 자리를 들고 가라, 집으로 가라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이 들리고 이 사람은요, 딱 일어나서 자기의 누워 있었던 자리를 정리하고 일어나서 걸어갔다. 고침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굉장히 큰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예수님이 사람을 치료할 때는 어떤 과정이 있냐면 그 사람에게 너 진짜 원하냐 이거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그래서 고쳐주실 때 그러잖아요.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내 믿음이 크다. 너의 믿음이 너를 고쳤다. 낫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공식이 깨졌어, 여기서. 이 사람에게 믿음도 없어, 심지어는. 그리고 뭐 좀 이렇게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나 일 등하거나 좋은 모습, 이런 모습이 여기 없어, 이 사람에게. 매력도 없어. 근데 주님이 하신 것은 뭐예요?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 가. 고침을 주셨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가? 여러분, 한 가지밖에는 설명이 안 됩니다. 한 가지입니다. 이거는 압도적인 하나님의, 예수님의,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압도적인 예수님의 영광이 이 사람에게 비친 거예요.
때로는요, 그 어떤 사람의 큰 권위와 이것에 내가 압도당할 때가 있거든요. 내가 뭐 전적으로 동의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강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의 기세와 그 사람의 강한 어떤 것에 눌려서요, 내가 어떤 행동으로 이렇게 되기도 해요. 호랑이가 그렇답니다. 그 다른 동물에게는 그게 없는데 호랑이에게만 있는 음성이 있대요. 목소리가. 어, 으르렁거리는 그 소리가, 저음으로 나는 소리가 사자나 다른 짐승에게 없는데 호랑이만 그 소리를 낸대요. 저주파의 소리. 근데 그 소리를 들으면은 그 앞에 있는 짐승이 이 신경계에 마비가 와가지고 마비가 된대요. 움직이지 못한대요. 실제로. 이게 이런, 이런 소리를 내는 짐승이 없는데 호랑이만 그 소리를 낸대요. 저주파의 소리. 어떤 경우에는요, 어떤 상황에 어떤 사람의 카리스마나 이런 압도적인 어떤 힘이 확 나를 휘어잡아서요, 내가 그거를 따르게 되고 내가 움직이게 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사람에 대해서 그거밖에는 설명이 안 돼요. 믿음을 표현한 적도 없고 믿음을 예수님께 증명한 적도 없고 내가 그걸 원한다라고 말한 적도 없는데 예수님이 와서 너 네 자리를 들고서 가라 라고 말하는 순간에 이 사람이 압도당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예수의 영적인 권세의 영광에 압도당해서 걸어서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유를 받았다는 거예요. 저는 이, 이 말씀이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여전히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나에게는 그렇게 좋은 믿음이나 예수님 앞에 좀 이렇게 보여드릴 만한 믿음이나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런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주님이 오셔가지고 지금 내가 너 보고서 너 고쳐줄게 할 때 그 합당한 믿음이 나에게 준비되어 있는가? 할 때 이게 아닌 때가 많거든요. 근데 주님이 그러시잖아요. 예수님의 압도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내가 여전히 부족하지만, 내가 여전히 흠이 많이 있지만, 나에게 믿음이 적지만은, 그러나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은혜를 주시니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압도당해 드리는 거.
제가 지난주에도 잘 잡히는 고기가 되자 이런 말씀 드렸는데요. 믿음 생활이 그냥 이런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이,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예수님이 구원을 주실 때에요. 그걸 잘 받아들이는 게 그게 믿음이고요. 잘 잡히는 게 믿음이고요. 압도당하는 게 믿음이에요. 주님이 하시고자 할 때 그냥 내가 당해버리는 거야. 구원도 뭔지 아세요? 구원? 구원받는 거? 내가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압도당해서 구원을 당하는 거야. 이게, 이게 진짜 복음이에요. 이게. 난 여전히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여전히 난 볼 거 없다니까. 내가 뭐 내세울 수 있는 믿음이나 뭐 이런 흔적도 없다니까요. 그런데 주님이 와가지고 구원을 그냥 주신 거잖아요. 일어나서 너 걸어가라 라고 했을 때 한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순종한 거. 일어나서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당하세요. 당하는 거예요. 압도 당하는 거예요. 버티는 게 아니라. 근데 막 어떤 사람 버텨요. 자기 지혜롭다고 똑똑하다고. 그래서 그 사람 진짜 지혜, 지혜롭고 똑똑한 줄 알았어요. 아니거든요. 압도 당하십시오. 사업도요. 사업도 내가 성공을 당하는 거예요. 수동태예요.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것들을 준비해가지고 나에게 해주시는 것을 내가 그냥 받아들이고 받는 거야. 되어지는 거예요. 믿음은 되어지는 거예요. 사람의 살아가는 것도 되어지는 거예요. 그냥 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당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성공도 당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구원도 믿음도 당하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압도하시고요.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도요. 준비 안 됐고 미비하고 부족한데도요. 주시고요. 그리고 나는 그거를 받아들이고요. 수용하고요. 압도당하고요. 이런 믿음과 이런 은혜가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